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을 말하다 아메리카노의 전혜성.
양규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여러 가지 그 미국 생활 중에서 어, 미국 법인 설립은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형태가 있고 설립 절차는 무엇인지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회사 설립 시 중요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글쎄, 회사를 설립하는 거. 우선 목적이 돈 버는 게 목적이니까, 어, 아이템 선정부터 장소라든지, 그 다음에 마케팅 대상을 선정하는 것들이 어, 먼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 그런 것도 중요하고 또 하나는 앞으로 벌고 뒤로 미친다?
그렇죠.
그런 말이 있죠.
그런, 그런 거 있죠.
결국은 돈을 어, 저희가 이런 수익을 많이 얻었는데 tax를 많이 내거나 어떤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결국 이익이 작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야 되겠죠.
그럼요. 어, 지금 그 캐나다, 요 가까운 곳에 이제 캐나다가 있는데, 캐나다는 유럽의 그 한 파트 그 나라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사회보장제도가 잘 돼 있고 요람에서 무덤까지 그런 얘기가 하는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세금 부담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비즈니스를 거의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힘들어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그런 세금들이 이제 국민들의 복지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복지가 잘 된 나라들 중에 뭐 스페인이라든지 이런 국가들이 사실 이제 여러 가 경제적으로 어, 힘든 경험을 하는 이유가 이제 너무나 복지를 잘했기 때문에 뭐 프랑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결국 고전을 하는 경우도 있죠. 국가적으로.
그럼요. 우리나라도 이제 그 한국 같은 경우도 연금이나 뭐 건강보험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곧 고갈될 거라는 그런 우려들이 많은 것도 그런 한 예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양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여러 가지 사업 형태에 따라서 그 타겟 마켓을 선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우리가 법인, 법인에 대해서 어떤 형태의 법인이 있고 이제 각 그 산업별로 어떤 법인의 형태를 취해야지 결국 tax를 적게 내고 이익을 많이 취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연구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저희 미국이 오십 주가 있잖아요. 오십 개 주가 있는데 그 각 주가 세금을 차지하는 게 굉장히 다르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어떤 주를 가면 어, 예를 들면은 주정부 tax를 면할 수 있고 어디를 가면은 그 sales tax를 적게 낼 수 있는지 뭐 이런 경우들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이제 그, 아, 뭐 네바다주 가까운 예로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라스베가스가 있는 속한 그 네바다주나 시애틀 같은 경우는 워싱턴주, 뭐 이런 데가 지금 뭐 세금이 없는 그 어, 일곱 개 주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 그런 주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어, 연방소득세 보고만 신고만 하고 주정부의 income tax 보고를 안 해도 되니까 상당히 그 세금을 절세하는 그런 그 효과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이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주정부 tax가 꽤 되죠.
아, 지금 뭐 이제 또 주정부 세금도 그렇지만 또 각 카운티나 시티마다 sales tax 같은 것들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 sales tax는 우리나라에서 얘기하는 어, 뭐라 그러죠? 과표 십 퍼센트 정도 내는 그런 세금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그 세금들이 상당히 요율이 높죠.
네. 네. 네, 뭐 칠 점 오 퍼센트에서 뭐 십 점 오 퍼센트까지 최대로 캘리포니아는 이제 그 정도 납부를 하기 때문에 그 일예로 도요타가 여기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었죠, 캘리포니아에.
그럼요. 그 정도 되죠. 네.
근데 이제 텍사스로, 텍사스주로 이전을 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주정부 tax를 면하기 위해서.
그렇죠.
뭐 이런 경우가 있고 여러 가지 sales tax도 이제 주, 주마다 다르고 income tax를 면제해 준 주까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많이 벌어서 많이 낼 수 있으면 상당히 뭐 좋은 방법이겠죠. 어, 서로 그것들이 나중에는 나이가 뭐 들어서 그 베네핏으로 돌아온다든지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결국은 비즈니스에 주정부 tax가 없다는 것들이 메인 포인트는 될 수가 없고 예를 들어서 아, transportation, 그러니까 그 물건을 운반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나 그리고 내가 속한 그 상품을 팔기 위해서 지역적인 특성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캘리포니아주나 West Coast, 그러니까 Northwest, 아, 오레곤주를 포함한 캘리포니아, 시애틀, 워싱턴주 같은 경우는 태평양 연안주이기 때문에 아시아 국가로부터 수입 수출 물동량이 가장 많은 곳 중에 하나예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뉴욕으로 한국에서 물건이 간다고 그러면 상당히 오랜 기간에 그리고 이제 그 shipping이나 이런 부분에서 돈 차지가 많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이커머스가 성행을 하지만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물건 값보다 운송비가 비싸서 이제 그 거래를 꺼려하는, 수출을 꺼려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렇죠. 결국은 뭐냐면 어, 경쟁을 하는 거는 가격이나 품질에 대한 경쟁이기 때문에 원가를 절감한다는 것들에 상당히 그 높은 포인트를 주는 거죠.
네, 그렇죠. 어, 여러 가지 이제 인포메이션이 있을 수 있는데 그중에서 저희 한국 분들이 미국에 와서 특히 이제 캘리포니아 주나 여기는 뭐 어떻게 보면 대도시죠. 가장 뭐 뉴욕하고 캘리포니아, 시카고 이런 여기는 이제 삼 대 대도시인데 대도시에 와서 사업을 하는 것 중에 가장 많은 업종을 차지하고 있는 예를 들면 레스토랑이나 그리고 liquor shop 그리고 어, grocery shop 이런 거에 대해서 아니면 일반 법인 설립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그렇죠. 이제 한국에서 무슨 뭐 회사가 있다든지 그리고 자기, 자기가 좀 아는 분야가 좀 있어서 한다 그러면 어, 상당히 그 아이템 선정하는데 문제가 없겠지만 어, 미국에 처음 들어와서 기술 가진 거는 없고 돈은 또 마땅히 뭐 많이 없고 그런 경우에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러니까 노동 집약적인 그런 그 비즈니스라고 봐요.
Diligent 해야 되는, 예를 들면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는 laundry shop이나 grocery shop이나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
많이 하고 있는.
이제 미국에서 한국 사람들이 들어와서 어, 사업하는 것들이 많이 그 시간이 지나면서 이민 역사가 오래되면서 많이 바뀌었죠.
네.
처음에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에는 한국 분들이 청소 비즈니스를 많이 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어, 그 다음에는 도너스 가게라든지 구두 수선샵 같은 거를 많이 했죠.
음.
손재주도 좋고 그랬다가 지금은 도너스 샵이나 구두 수선집은 거의 없어졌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한 것들이 이제 liquor store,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편의점인데 이 convenience store는 상당히 그 지역적으로 많고 그리고 사업이 좀 안정되고 부지런만 하면 오픈 아워만 기니까 그것만 하면 뭐 그런 대로 운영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삼십 년 되셨잖아요, 미국에 오신 지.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역사를 보셨을 텐데, 어, 말씀하신 대로 과거에는 뭐 청소나 이런 건물 청소하는 그런 노동 집약적인 일을 하셨다 그러면 최근에는 그래도 서비스 산업 쪽에 많이 종사를 하고 계신가요?
그렇죠. 네. 그래서 경제 규모도 상당히 커졌고 많은 미국에 사는 한인들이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선호하는 사업 중에 하나가 뭐 이제 그 빌딩을 소유한다든지 아파트 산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하는 사업들은 유태인들의 사업을 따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각 이제 그 이 시청자들 분, 청취자분들 중에서 어, 자금이 가끔 가지고 계신 자금이 다를 텐데 어느 정도 자금이면 어떤 걸 시작하는 게 좋고 뭐 이런 조언을 주- 주실 수 있으세요?
글쎄 그런 것들은 사람마다 상황이 좀 다르죠. 예를 들어서 어, 가족이 좀 많다. 그러면 어, 인건비를 좀 줄일 수 있는 비즈니스에 종사하면 상당히 좋겠고요. 그리고 손재주가 좋다든지 음식 만드는 솜씨가 있다든지 또 뭐 사람마다 처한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미국에서는 식구가 많고 그리고 열심히만 하면 먹고 사는 거는 걱정이 없다.
그 요식업을 예를 들면 요식업을 오픈할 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자금이 들까요?
글쎄요, 뭐 식당 같은 경우는 적은 거는 뭐 한 오만 불, 십만 불부터 많게는 약 한 이백만 불 정도까지 들어요.
그럼 그 식당을 운영하기에 라이, 라이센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 해주시겠어요?
그럼요. 식당 같은 경우는 우선 그 뭐 그 헬스, 보건에 관계되는 그런 퍼밋들이 좀 까다롭고요.
그리고 이제 뭐 식당 안에 주방 안에 뭐 그 갖가지 그 법에 저촉되지 않는, 그러니까 소방 문제라든지 헬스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어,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고, 마찬가지로 이제 어, 식당에서는 술을 팔아야 되니까 술에 대한 라이센스 그런 것들이 좀 까다로운 편이죠.
그러면 그 라이센스를 받는 기간은 어느 정도 소요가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기간은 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liquor license를 받, 처음 받는 경우는 어, 퍼블릭 그 notice를 붙여놓고 hearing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약 한 구십 일 동안 어, 그 문 앞에다가 붙여놓고 공청회를 하겠다라는 그런 그 메시지를 남기죠.
네.
그래가지고 만약에 주민이 이의 신청을 하면 공청회를 하고 그게 이제 받기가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 있지만 어, 우선은 그 미국은 zoning이라는 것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식당이나 리테일 샵을 할 수 있는 zoning, 그리고 오피스가 될 수 있는 zoning, 그리고 또 산업 공장 지역, 또 아, 아파트나 멀티패밀리 지역, 그 다음에 싱글 패밀리 지역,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특별히 그 식당에서 liquor license를 받기 어려운 지역은 만약에 이제 학교가 인접해 있거나 교회가 가깝거나 뭐 이런 경우는 좀 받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겠는데,
네. 여기 보면은 그 캘리포니아의 엘에이 한국 한인타운이 그 미국에서 오십 개 주, 주 중에서 가장 크잖아요. 커뮤니티가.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는 곳이죠.
가장 많이 살고 그래서 K타운의 그 커뮤니티 규모도 큰데 거기는 다 허용이 기본적으로 된다고 봐야 되나요?
거의 이미 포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포화 상태.
그러니까 이제 그 시나 그 카운티 정부에서 상당히 규제하는 것들이 바로 그런 것들이죠. 이왕이면 어, 더 이상 내주지 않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리커 그 술 라이센스가 어, 소주 와인을 기준으로 파는 그 라이센스도 있고, 아니면 어, 스카치나 그 hard liquor, 그러니까 좀 독한 술을 파는 라이센스도 있고, 다 틀려요.
네, 그래서 한국 어, 레스토랑은 이제 그렇게 어, liquor license나 헬, 헬스케어 관련된 그런 퍼밋을 받으셔야 되는 경우가 되겠고 기간은 어, 뭐 그쵸.
그렇죠. 그렇죠. 네네. 뭐 그 기간은 있는 거를 사면 그저 트랜스퍼를 하는 거고 take over 하는 거죠.
아, 그, 그 방법이 있겠네요. 그냥 take over 하는 방법이 빠르겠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권리금을 주고 남이 하던 가게를 사서 운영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럼 여기서는 이제 주로 엠 앤 에이 딜이 식당끼리도 많이 이루, 이루어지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식당을 좀 하다가 돈도 좀 벌고 그랬으면 어, 소위 말하는 권리금, 프리미엄을 받고 팔고, 또 그 사람은 조금 더 큰 규모의 식당이라든지 다른 그 비즈니스를 찾아서 이주하고.
프리미엄을 받고 되팔고.
그 한국 사람들의 패턴을 보면 보통 비즈니스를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하면 좀 힘들기도 하고 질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옮겨가는 그런 경향이 있죠. 미국에 처음 들어와서 어떤 비즈니스를 할 것인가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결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비즈니스를 실질적으로 하기 위한 갖가지 그 법적인 그런 절차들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법적인 절차는 이제 그 한국에서 그 법인 설립할 때와 거의 흡사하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먼저 이제 그 어떤 회사 정관을 만들어 제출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회사 이름을 정하셔야 되죠. 그 이름에 따라서는 그 회사 형태가 어떤 코퍼레이션이 될 수도 있고, 어, 개인 사업자, 뭐 sole proprietorship이라고 해서 개인 사업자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엘엘씨, Limited Liability Company가 될 수도 있고요. 이제 그런 형태를 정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 세부 그 항목을 제출해야지 되는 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주마다 조금씩 옵션이 다른데, 이제 그런 부분, 그 다음에 그 회사 법인 설립을 하는 에이전트를 정하셔야 되는데, 그 정하셔야 되는 이유는 이제 어떤 법적인 제재가 있을 때 그, 어, 그 정하, 지정하신 에이전트한테로 연락이 가요. 그래서 조금 더 어떤 그런 법률적인 부분에서 소화가 가능한 에이, 에이전트들이 이제 그런 부분을 해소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우선 그 뭐 회사 이름을 정하려고 그러면 state에 똑같은 이름이 있는지 그 trade name search를 하고 네. 그리고 이제 corporation article을 만들고 어, 주정부에 등록을 해서 그것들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아이알에스에 E, 아, 이아이엔 넘버를 받아야 되겠죠.
네, F, 예, 네, 에프이아이엔, 뭐 Federal 그 Employer Identification Number 있죠.
Tax 아이디 number. Number. 예, 그렇죠.
그거를 받으셔야 되죠. 각 이제 법인마다 각자 이제 그 넘버가 있어요.
그렇죠. 이제 그거는 이제 소위 말하는 그 개인적인 그 주민등록번호 같은 그런 번호인데 한번 받으면 그 번호가 계속 어, 세금을 낸다든지 뭐 직원을 고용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계속 따라다니는 거죠.
이아이엔 번호를 받고 나서는 그 다음에 이제 은행, 은행 계좌를 오픈해야 되겠죠.
그럼요. 이제 은행 계좌는 뭐 오픈하게 되는데 어, 이제 그 조금 전에 그 주식회사를 말씀을 하셨는데 어, 그 외에도 아까 얘기하셨던 뭐 Limited Liability Corporation, 유한회사니까 어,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sole proprietorship 같은 경우 개인 사업자인 네. 경우는 뭐 굳이 그 다른 tax 아이디 같은 거를 받지 않아도 자신의 그 social security number로 대체가 가능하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회사 형태에 대해서는 어, 잠시 후에 얘기 나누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은행을 오픈한 다음에는 다음에 절차는 뭘까요? 회계사, 회계사 및 회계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그 숙지를 하셔야 되는데 회계사를 고용하는 방법이 가장 쉽겠고요. 어, 본인이 뭐 회계사가 아닌 이상. 그 다음에 회계 시스템은 한국하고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이제 본인들 중에 직원들이 그 accountant가 있으면 어떤 해, 한국에서는 더존 프로그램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미국에서는 그 퀵북이라고 해서 그 더존 시스템과 같은 이제 그런 어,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이제 그걸 활용해서 tax 보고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어, 뭐 이제 세금 같은 거야 이제 인컴이 좀 발생이 되고 종업원 고용하는 것들이 좀 정상적으로 되고 그럴 경우에 어, 찾아오는 것들이니까 어, 우선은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업종 선정을 하고 장소를 정하고 그 다음에 어, 회사에 대한 register를 마치고 그리고 나면 이제 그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죠.
네. 네, 그렇게 되고요. 이제 그 예를 들면 법인 같은 경우에는 주주 계약서, 주주 간에 이제 주주 간 협약서를 작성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어떤 이사회를 개최를 하고 이제 회계연도는 어, 어떻게 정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서 협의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을 발행해야지만 이제 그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주식회사 하면 꼭 많은 주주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S 코퍼레이션은 뭐 백 인 미만이다. 아니면 C 코퍼레이션은 일 인 주식회사 형태로도 시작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구애받을 것이 없는데 단 그 세금을 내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씩 차이가 있죠.
네. 그렇죠. 세금 법, 세금 부분하고 그 법률적인 책임 부분에 대해, 대해서 어, 약간의 그 corporate 형태마다 그 제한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비즈니스는 늘 제가 많은 분들에게 얘기를 하는데 로케이션이다.